안녕하세요. 저는 마라도에서 육 대째 물질을 하고 있는 해녀 김재연입니다. 아, 올해로 한 십사 년째 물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어, 바닷속에 달라진 거는 엄청 많죠. 저희는 매일매일 바닷속에 들어가가지고 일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바다 변화에 대해서 가장 먼저 느끼기도 하거든요. 바다에 쓰레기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바다 환경 오염이 너무 많이 되고 있어요. 또 고충이라고 하면 저희는 바닷속에서 해산물을 잡아와가지고 그거를 소득으로 사, 사, 생활을 하고 있는데, 쓰레기 증가로 인해서 바다에 그 저희가 잡을 수 있는 해산물들이 많이 줄고 있는 상황이어서 저희가 힘들고 있죠. 국토 최남단인 마라도를 관광하시러 오시는 관광객분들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는데요. 버리는 쓰레기 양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. 이 아름다운 바다를 계속 계속 언제든지 와, 오셔서 구경하시고, 어, 쉬었다 가실 수 있는 공간이 되려면 나 하나쯤이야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나부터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